자, 직사각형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최대값을 m, 최소값을 m이라고 하자. 자, 뭐 m, m 똑같은 얘기지만 large m, small m이라고 읽을게요. 그러면은 가로의 길이가 a라고 하고 세로의 길이가 b라고 했을 때 둘레의 길이는 두 배의 a 플러스 b가 사십이다. 그래서 가로 더하기 세로를 하시면 이십이 된다. 이 얘기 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넓이는 육십사 이상, 그 다음에 구십육 이하이다. 이런 식으로 구해볼 수 있겠습니다. 어, 자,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풀까 생각을 해봤을 때 저는 b는 이십 마이너스 a다. 이거를 대입해 볼게요. 어, 어떻게 되냐면 육십사보다는 크거나 같습니다. a 곱하기 이십 마이너스 a가. 그 다음에 구십육보다는 작거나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연립부등식이 생길 것 같네요. 그러면은 첫 번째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십 에이가 육십사보다는 크거나 같다. 그리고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십 에이가 구십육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두 가지 이야기가 나오겠고요. a제곱 마이너스 이십 에이, 그쵸? 이, 그리고 플러스 육십사, 어, 다 넘어가면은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하나 나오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 a제곱 마이너스 이십 에이 플러스 구십육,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경우가 나오겠네요. 자, 그렇게 되면은 요거 범위 구하기만 하시면 되겠고, 이거 인수분해 해보시면 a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십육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팔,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십이가 요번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조건이 나오겠네요. 그러면은 위에 거 파란색으로 수직선에다가 나타내 보시면은 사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십육보다 작거나 같다. 요런 범위 하나 나오겠고요. 그쵸? 그 다음에 두 번째 범위 팔보다 작거나 또는 십이보다 크거나 같다. 요런 범위 나오겠어가지고, 자, 공통된 범위는 여기, 여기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사보다 크거나 같고 a가 팔보다 작거나 같겠죠. 또는 십이보다 크거나 같고 a가 십육보다 작거나 같겠죠. 그러면은 최대값은 최대값은 뭔가 large M 십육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최소값 같은 경우에 그래도 a가 b보다 커야 되니까 십보다 큰 애들 중에서는 이렇게 최소값 십이를 갖겠습니다. 두 개 더해주시면 이십팔이 정답이 되겠네요.